안녕하세요. 보험을 분석하는 보니하니팀입니다. 오늘은 연금 중에서도 변액임에도 불구하고 투자 수익률과 상관없이 처음에 정해진 확정된 금액을 연금으로 지급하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진 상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얼마 전에 31살 집안의 가장이신 고객님께서 종합보험을 준비하면서 연금 상담을 요청을 해주셨고요. 연금보험에 대해서 저희가 상담을 드렸었습니다. 이 고객님은 평범한 가정이 아닌 가난한 가정에서 자랐고요. 가정을 꾸리셨는데 부모님께서 늦은 나이까지 일하셨는데도 지금의 현실에서 일을 멈추거나 또 이보다 더 늦은 나이에 우리 부모님을 생각을 했을 때 아들인 본인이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 부모님은 어떻게 사실까 생각이 들더랍니다. 고객님의 생각에는 우리 부모님처럼 되지 않으려면 조금이라도 더 일찍 지출을 줄여서라도 연금을 들어놔야 되겠다는 생각이 미치게 되었고요. 연금 상담을 요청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 연금 제도와 연금보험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저희가 상담했던 이 고객님께 추천했던 상품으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우리나라 연금보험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 볼까요? 연금하면 이런 그림 많이 보셨을 거예요. 3층 연금 구조라고 해서 크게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 외에 개인별로 공무원연금이나 사학연금 등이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기초가 되는 국민연금은 사회보장제도라고 해서 국가에서 운영을 하고요. 만 18세부터 60세까지 직장생활을 하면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되죠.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주부나 프리랜서분들도 국민연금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삶을 보장하는 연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퇴직연금인데요. 퇴직연금은 근로자의 노후를 위해서 도입된 제도죠. 종류는 DB형과 DC형, IRP형으로 나뉘는데 기업은 근로자의 재직기간 동안 퇴직적립금을 금융사에 적립을 하고 추후에 일시금이나 연금으로 지급을 합니다. 세 번째는 개인연금입니다. 개인연금은 개인이 각자의 여력에 맞게 자유롭게 가입을 할 수 있고요. 특정 조건을 충족하거나 해당 연령에 도달하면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3층 연금 구조가 등장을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국민연금만 가입을 했을 때 충분할까? 의문이 들기 때문이죠. 우리나라는 현재 고령화 시대의 가속화와 저출산으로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만큼 국민들의 불안도는 점점 높아져 가고 있고요. 성실하게 국민연금을 납부하고 있는 분들도 연금을 내가 막상 수령할 시기에 이게 확실한 대안이 될 수 있을까? 나오기는 할지 의문을 갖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마냥 우리가 걱정만 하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나름의 돌파구로 각자의 노후 준비를 준비해야 될 텐데요. 이에 맞물려서 보험업계에서는 다양한 연금 플랜이 출시가 되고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총 5가지의 핵심 내용을 고려해서 준비하시면 젊은 나이에 10년 동안 저축해서 노후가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여러 가지가 많지만 오늘은 A사 내용으로 추천드려 볼 텐데요. 바로 설계안 보겠습니다. 30세 남성, 직업급수 1급이고요. 매월 납입보험료 59만 원씩 10년 납, 연금 개시는 65세로 정한 후 매월 연금액을 103만 6천 원씩 종신토록 받을 수 있는 설계안입니다. 최저연금 기준금액 비율을 보시면 기간별 연단리 적용률이 다른데요. 계약일로부터 20년까지는 연단리 7% 기준이고 20년 이후부터 연금 개시 나이까지는 연단리 6% 기준으로 수익률이 아무리 떨어져도 최저 보증된 연금액을 지급합니다. 연단리로 계산된 100세까지 총 연금 누계액을 정리해보면 매월 59만 원씩 10년간 납입을 했을 때 원금으로 총 7,080만 원을 납입하게 돼요. 이후에 연금 개시 시점인 65세부터 연금을 받으면 90세까지 총 수령 연금액은 3억 2,364만 원이고 이렇게 내가 낸 금액 대비해서 훨씬 더 높은 금액으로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오래 살수록 더 많이 받게 되는 종신연금이죠. 100세까지 생존을 했을 때 총 수령연금액 4억 4,812만 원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평생연금을 매달 얼만큼 받고 싶은지에 따라서 납입금액이 달라지게 될 텐데요. 나는 개인연금으로 매달 100만 원씩 평생 받고 싶다. 그러면 20세는 46만 원씩, 30세는 59만 원씩, 40세는 77만 원씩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물론 부모님이 자녀분의 연금을 미리 준비해 주실 수도 있겠죠. 15세에 가입하는 것과 40세에 가입하는 것은 매월 납입하는 보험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아무래도 이 거치기간이 다르니까요. 만약에 본인 연령상 연금을 가입하시기가 좀 거치기간이 짧다 이렇게 느끼신다면 자녀분의 명의로 가입을 하시는 것도 방법인데요. 계약자와 수익자는 부모님으로, 피보험자는 자녀분으로 가입을 하시고 특정 시점에서 연금을 부모님이 수령하다가 나중에 계약자와 수익자를 자녀로 변경을 해서 자녀분이 종신토록 연금을 수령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종의 2세대 연금 방식이죠. 자세한 내용은요, 개개인별로 사정이 다 다르니까요. 보니하니 팀으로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 연금 전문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